SBS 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슈퍼사이클에서는 실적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적도 좋고 호재도 넘쳐나는 종목도 없을까요?
자, 조선업은 성장보다는 실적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실적과 성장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만한 종목을 바로 꼭사주로 갖고 나왔습니다.
아까 첫 번째 종목이 가장 좋은 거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꼭사주가 더 좋나요?
원래 숨겨진 종목이 더 더 좋은 법입니다.
네. <laughs> 네, 김호영 고수님의 꼭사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하신 후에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테크존 앱을 다운로드하시면 더 많은 고수들의 핵심 투자 노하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김호영 고수님의 꼭사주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기업일까요?
일단 이 기업은 일반적인 조선 선박을 건조하거나 엔진을 만드는 기업이 아니고 해양 및 선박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오.
주로 해양 구조물 선박, 해양 플랜트의 설계, 그리고 제작 유지보수, 그리고 운영 솔루션을 담당을 하는데 쉽게 얘기해서 이제 선박의 AS를 담당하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친환경 선박의 개조 사업에 이제 진출을 한다라는 건데요. 선박의 연료 효율을 높이고 또 대기오염 물질 배출을 줄이는 이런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데 유럽 법인과 미주 법인 그리고 싱가포르 법인을 설립해서 지금 사세를 굉장히 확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꼭사주 어딘지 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힌트 하나만 주시죠.
힌트를 드릴수록 아주 쉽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힌트는 미래 일감을 확보했다라는 겁니다.
네. 오.
뭐 조선업 전반적으로 슈퍼사이클이기 때문에 미래 일감을 다 확보했지만 이 꼭사주는 좀 더 다른 의미의 미래 일감을 확보를 했습니다. 자, 2010년 들어서 해운업계는 불황을 겪었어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선박 교체가 미루어져 왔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국제해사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 선박 중에서 약 15%의 선박이 선령 20년을 넘겼고요. 34%가량은 건조된 지 15년 이상의 노후 선박이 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노후 선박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당연히 떨어지겠고요. 대기오염 물질도 많이 배출을 하고 사고 위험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각국에서는 노후 선박의 이제 교체를 장려를 하고 있지만 사실 차를 바꾸는 것도 굉장히 좀 힘들잖아요.
맞아요.
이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수리 그리고 개조를 하는 것이 비용과 시간적으로 효율적입니다.
네.
따라서 지금 꼭사주의 앞으로의 일감은 슈퍼사이클이 아니더라도 현재 환경 개선 추세로 인해서라도 일감이 풍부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일감이 풍부하다라고 하니까 괜시리 부러워지는데 두 번째 힌트도 있을까요?
자, 두 번째 힌트는 역시 슈퍼사이클의 공통적인 이제 부분입니다. 바로 실적.
실적.
그렇습니다.
네.
이 회사의 2분기 매출액이 약 4,300억 원가량 기록을 했고 영업이익은 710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은 20%, 영업이익은 거의 30%가량 성장을 했는데 2016년 11월 설립한 기업이거든요. 이 설립한 이후에 최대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 기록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제 모회사의 사업 확장으로 인해서 영업망 증가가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는 하반기 실적에 바로 연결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실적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 차근차근 올라갈 것 같고요. 또 이 회사 자체적으로도 기존 애프터마켓 사업을 넘어서서 이제 친환경 개조, 앞서서 말씀드렸죠. 친환경 개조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디지털 솔루션 등으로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서 M&A 대상들을 물색을 하고 있는데 바로 기업의 덩치를 계속해서 키워나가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호재도 있고 실적도 좋고 차트가 굉장히 궁금한데 앞으로의 차트가 더 예쁠 것만 같아요.
지금 사실 요즘 시장 변동성에서 이 슈퍼사이클에 도래한 기업들이 모두 다 조정 구간을 빠르게 회복하면서 상승했지만 지금 요 꼭사주만큼은 신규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약간의 부침을 겪고는 있지만 오히려 이런 부분이 오버행 이슈를 다 지웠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차트 한번 볼게요. 최근에 상장한 기업인데 이 차트 보시면 뭐 다 정답을 또 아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상장 초기에 상반기 최대 IPO로 꼽혔던 만큼 급등을 보였고요. 그래서 상장 초반에 굉장히 큰 주가 상승폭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제 하락을 했는데 상장하면서 들어왔었던 공모 물량들이 이제 수익 실현 물량으로 나갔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시장이 하락하면서 이 동사의 주가도 동반 하락을 했는데 이러면서 상장 초기에 이제 부담이 될 수 있는 오버행 이슈, 오버행 물량을 대부분 소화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2대 주주 등의 주요 물량인데요. 이 모회사는 지금 이 꼭사주 기업의 기업 가치를 아주 높게 평가하고 있어서 장래 성장성을 보고 절대 팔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2대 주주는 이제 6개월째부터 보호예수가 풀리기 때문에 6개월 때까지는 매매할 여유가 충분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보호예수가 풀리는 시기가 지금부터 6개월 뒤인가요?
상장 일로부터 6개월이니까 이제 4월 5일 상장을 했으니까 4월 5일 이후 4월 5일부터 6개월 시점이니까 이제 10월 달이 되겠는데 일단 보호예수 근처가 되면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상당히들 고민이 많으실 거고, 제가 그동안 이제 고수외전에서 꼭사주에서 이런 보호예수에 걸려있는 기간에 한정되어 있는 종목들을 소개를 많이 해드렸는데 매매하기 어려운 분들은 저와 함께 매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김호영 고수님의 꼭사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하신 후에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내 계좌를 지키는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김호영 고수가 알려주는 필살기 투자 전략 미니 강의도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오늘의 키워드는 테마주를 두려워하지 말자입니다. 시장의 주도 섹터가 보이지 않고 종목 장세가 진행이 될 때 우리는 테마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테마주는 공통의 명분을 공유하는 종목들을 묶어서 테마주라고 부르는데요. 테마주를 위험하다고 인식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위험한 테마주가 있는 것이지 테마주 전체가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테마주는 형성할 때 집합을 이루는데요. 특정 이슈가 나왔을 때 한 종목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이 공통적으로 이슈에 적용을 받을 때 테마주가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이 경우 대장주를 매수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대장주가 매수 기회를 주지 않았을 때 2등주에서 3등주까지 매매 대상으로 소액 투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하락장세 속에서 빛났던 테마주 중 대표적인 테마가 바로 비만치료제 관련주인데요. 비만치료제는 이미 지난해 글로벌 제약사 노보노디스크의 급성장으로 시작되면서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평가받고 있고 우리 시장에서도 테마를 형성했습니다. 관련주 실전 매매 사례를 인벤티지 랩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7월 8일 매수한 인벤티지 랩인데요. 이미 시장에선 삼천당 제약이 관련주로 고공행진을 하고 있었고 여러 제약사들이 비만치료제 테마를 형성했습니다. 7월 8일 매수 이후 바로 다음 날부터 분할 수익 실현하면서 짧은 기간 효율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었는데요. 비만 치료제 관련주라는 명분, 그러니까 강력한 명분을 가진 테마주를 매매함으로써 효율적인 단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로 재룡산업을 보겠습니다. 재룡산업 같은 경우엔 전력설비 관련주들의 슈퍼사이클과 함께 급등한 종목인데요. 해당 섹터 내에서 HVDC 금구류 관련주로 세명전기와 함께 테마성 시세를 만들었습니다. 지난 5월에 첫 번째 수봉이 형성 때부터 여러 번 매매하면서 큰 수익을 올렸는데요. 지난 7월 5일에 다시 한번 매수하면서 7월 11일에 단기간 큰 수익을 올리면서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재룡산업 역시 슈퍼사이클이 도래한 섹터 내에 포함되었다는 강력한 명분을 가진 테마주였는데요. 단기간 효율적인 매매는 물론 반복 매매를 통해 큰 누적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테마주를 매매하는 이유를 한 가지 더 알 수가 있는데요. 테마주는 탄생 후 업종으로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IT, 2차 전지, 그리고 전기차, 바이오 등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거대한 섹터나 업종들 역시 상승 초반에 테마가 형성되고 테마성 시세로 움직이다가 업종으로 발전한 경우입니다. 지금 비만 치료제나 HVDC 금구류 등 지금 현재는 단순 테마로 움직이고 있지만 이들은 이미 큰 섹터로 발전한 바이오와 전력설비 내에 포함된 테마로 테마의 탄생과 성장을 잘 보여주는 분야입니다. 이처럼 테마주 더 이상 위험하다고 기피하거나 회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적절한 매매 전략을 만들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 비즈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